여러분 안녕하세요. 기쟁이입니다. 저 오늘 계곡 캠핑장 왔어요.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빨리 쉘터부터 치고 수영하러 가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이거를 이렇게 놓는 거야. 땡! 번호 됐어. 아, 진짜 덥다. 땀이 줄줄 흐른다. 아, 아 시원해. 와, 여러분 진짜 대박입니다. 더위 조심하세요. 와, 진짜 더워.
가자. 가자, 가자. 우와. 보강을 해야 되는 사이트가 있고 저희는 그냥 바로 차 대고 캠핑할 수 있는 사이트에 했어요. 도강하면은 한 다여섯 정, 다여섯 동 정도 치는 자리가 나오는 것 같고 저쪽으로 쭉 가면은 히든 스팟이 있대요. 계곡 폭이 넓어서 재밌을 것 같아요. 캠프 우아입니다. 와, 여기도 꽤 깊어. 꽤 깊어. 여기도 깊네. 어. 우와. 어, 차가. 진짜 차가워. 이거 도강 어떻게 하냐며.
길이 여기가 아닌가 보다.
아. 와. 와, 진짜 차갑다. 기대된다. 여기? 우와. 오, 진짜 좋다. 아, 대박이다. 엄청 깊어. 어. 와, 진짜 깊어. 와, 진짜 깊어요. 진짜 깊어요. 와, 엄청 깊어요. 깊어요? 와! <laughs>
어, 속이 세다.
계속했어?
안 나가.
와, 여기 엄청 깊다. 딱이네. <laughs> 아, 진짜? 와, 여러분 대박입니다. 와, 여기 대박인데? 와, 그 역대급인데? 와, 여기는 아예 발이 안 닿아.
와, 여기서 소용돌이. 와, 와, 난리 났어.
시원해?
아, 진짜 최고다. 아. 여러분 너무 재밌게 놀다 왔어요. 저 진짜. 여기는 스팟이 세 개나 있어요. 여기 캠핑장 예약만 하시면은 아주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가본 데 이 등인 것 같아요. 제주도 그 삼다수 계곡 이후로 이 등입니다. 이 등. 하, 여기 완전 추천드려요. 그 돈이 안 아까워요. 계곡이 너무 좋아서 돈이 안 아까워요. 그리고 물고기도 진짜 많고 애기 물고기도 많고 큰 물고기도 많고 그늘이 적어가지고 조금 아 조금 잘못 왔나 싶었는데 아 진짜 계곡 들어갔다 오니까 딱 없어져요. 계곡이 너무 좋아가지고 카메라 끄고 좀 집중해서 많이 놀아서 지금 배가 너무 고파요. 오늘은 소곱창이랑 쫄면이랑 해가지고 같이 먹겠습니다. 쫄면부터 할까?
응. 물 받아올게.
어, 빠리빠리 합니다. 어, 이제 합이 맞아갑니다.
좀 빨리 빨리 받아.
감사합니다.
오빠가 찬물에 헹구면 맛있어.
응. 왜?
잘 깨끗하게 잘해서.
요번엔 좀 이렇게 바닥바닥 빨았어.
응. 그니까.
어.
<laughs> 이거 봐, 빨간 거 봐, 맛있겠지?
응, 진짜 맛있겠다.
완전 빨간 진쫄. 저 진짜 진쫄 좋아하는데. 음.
또 들어오셨네. 정말이야.
짱. 아, 진짜 대박이다. 음.
도시보단 낫지.
음. 너무 맛있지 않아?
응. 응.
이거는 곱창 파는 청년들 곱창. 어, 양이 꽤 많은데? 이거 먹고 하나 구워야겠다.
음.
이게 비빔면보다 더 자극적이거든요? 이거 한 번씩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 음.
음.
근데 무슨 냉동 곱창이 이렇게 곱이 많냐?
그러게.
이거 괜찮은데? 뒤집기가 좋아. 어, 맛있겠다.
음. 음. 음.
음,
아,
미쳤다. 이거 맛있네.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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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소스에 찍어서? 음. 와, 고비 되게 많다.
음.
오늘이 제일 오래 논 것 같아.
음.
물속에서.
음. 뭔가 여유로웠어.
어. 진짜 맛있어.
음, 맛있다.
맛있지?
음.
배추랑 같이? 음. 여기는 캠핑 유튜버 귤섬님이 추천해주셔가지고 왔는데 대박이네. 귤섬님 감사합니다. 쫄면도 왜 이렇게 맛있냐?
음.
음. 음. 아, 뜨거워.
음. 아, 살 빠졌어.
진짜? 좀 힘들긴 하다. 음.
음. 이거는 플라이.
그치?
아,
얼굴 깨끗하겠어? 밥풀 잘했어?
깨끗한 깨끗한 제가
응. 응. 씻으러 간다.
아니.
씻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아침 여덟 시인데 엄청 더워요. 개운해? 너무 개운해? 철수 잘하겠다. 개운하니까 철수 잘하겠어. <laughs> 아, 계곡을 너무 좋아해. 너무 좋아해. 지금 여덟 시거든요. 여덟 시. 또 들어가고 싶어요, 저도.
옷 갈아입고 올까? 지금 사이트가 너무 더워서 여기 있는 게 훨씬 시원해요. 진짜 제 동생이랑 하인맨만큼 물 좋아하는 사람 저 본 적이 없어요. 이렇게 셋이 당일치기로 계곡 간 적이 여러 번 있거든요. 근데 둘이 진짜 물을 너무 좋아하고, 그리고 둘만 놀면 되는데 자꾸 저보고 들어오라고 자꾸 꼬셔가지고, 저도 물 좋아하는 편인데 진짜 동생이랑 화인맨이랑 둘이 진짜 잘 놀아요. 다음에 동생 회사 쉬는 날 되면은 셋이 한번 와서 노는 영상을 촬영해보도록 할게요. 둘이 진짜 계속 놀아요. 걔는 약간 고기잡이파예요. 고기 잡고 놔주고 잡고 놔주고 잡고 놔주고 그러고 하루 종일 노는 애고, 화인맨은 <laughs> 지금 또 물살 타고 내려온다. 그 물살 타고 하루 종일 놀아요.
처음엔 차가워. 어쩔 수 없어. 근데 진짜 하나도 안 차가워.
여러분, 저 폴딱 풍덩하고 왔어요, 아침에. 여기 체크아웃이 열한 시여가지고 시간이 없어요. 라면을 빨리 먹고 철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철수하고 한 번 더 들어갔다가 집에 가는 걸로. 그러니까 너무 더워가지고 안 들어가면 정신을 못 차려. 근데 아침 계곡 괜찮다. 정신이 번쩍 들어요. 너무 맛있다.
음.
음. 이번 메뉴 완벽했다.
음. 참 간만에 먹네.
음. 음.
음. 달다.
제가 맨날 혼자 다니다가 수박을 먹고 싶어도 남으니까 못 사 먹었는데. 음. 씨 없지?
음. 달아.
좋지?
엄청 달고.
이게 씨 적은 수박이라고 쿠팡에서 제가 맨날 먹는 수박이 있거든요. 그거예요. 음. 아, 너무 맛있어.
여보, 그 퇴실 안내문에 뭐 만 원 이런 거 써있어?
응. 삼십 분당 만 원.
저기도 눈 뜨자마자 분주하네.
응. 리뷰에도 있더라고. 저쪽에 있는 사람들 집 옮기기 너무 힘든데 열한 시에 너무 빡세다고.
음.
<laughs> 좀 늘려주시면 안 되냐고.
<laughs> 그러네.
미안해. 여러분, 저 씻고 나왔고요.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 엉망이에요. 물놀이 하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